자화상은 어, 주제는 일단 자아성찰이에요.
네. 아,
근데 이거를 이제 시인이랑 연결을 해볼 건데, 윤동주 시인은 천구백사십 년대 일제강점기 말기에 활동했던 저항시인이거든요.
정말요? 네. 네. 와, 선생님 말이 어려워요.
저항시인인데, 아, 저항시인은 이 사람은 글로 했어요.
저항시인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그 일제강점기 때가 일제, 천구백사십 년 일제강점기 말기란 말이에요.
네. 음.
이때 억압이 엄청 심했어요. 일제 때.
아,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저항을 글로 했는데 여기서 이제 갈등이 생겨나는 거죠.
네네.
이제 대시민과 소시민.
음. 아,
대시민은 민족을 생각하는 거고 소시민은 자기랑 자기 가족들만 생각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 대시민이 되어야 되는데 이 윤동주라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는 처지를 보고 자아성찰이라는 이게 소재가 나왔고 윤동주 시인의 그 시의 특징은 자아성찰이라는 내용이 엄청 많이 담겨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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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와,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자화상의 주제도